안녕하세요. 호주상위 일 퍼센트 폴입니다. 오늘 정말 모시기 힘든 삼천억의 사나이. 아, 정말 호주, 호주에서는 정말 모시기 힘든 분인데요. 제가 브리즈번까지 직접 와가지고 또 저와 같은 호주상위 일 퍼센트를 모셔봤습니다. 솔로몬스 웰스 매니지먼트의 신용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렇게 정말 제가 삼 일 동안, 어, 삼고초려를 해가지고 오늘 이제 비행기가 떠나는 날인데 겨우 한번 만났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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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만나뵈려고 했었는데 급작하게 방문해 주셔가지고, 어, 좋습니다.
아, 네. 이, 기습을 하지 않으면은 <laughs> 아까 전에 기습을 해가지고 제가 겨우 만났습니다.
네. 아,
아, 예.
아유, 아, 어쨌든 브리즈번 오셔서 반갑습니다.
아, 브리즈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여기도 뭐, 여기는 항상 날씨가 좋기로 유명하죠, 사실은 브리즈번은. 네.
네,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들도 굉장히 밝은 것 같아요.
퀸즐랜드 사람들이 조금 더 여유 있게 살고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죠? 예.
예, 저희도 시드니에 사무실이 있는데, 저도 시드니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그 좀 뭐랄까, 정이 <laughs> 조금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네.
대도시 느낌이 많이 나서, 예, 여기는 또 이제 규모가 그래도 없지는 않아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어도 사람들이 조금 더 여유 있게 살고 있는 동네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약간 서울같이, 예. 어, 여유로워 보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전에 여유롭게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이게 사람들이 뭐 웰스 매니지먼트 이러면은 좀 굉장히 어렵게 받아들여져. 저도 사실 어, 이쪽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이런 회사가 어- 뭘 하는 회사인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네. 어, 솔로몬스 웰스 매니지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저랑 그리고 제 비즈니스 파트너, 이제 맥쿼리 투자은행에서 같이 이제 private banker로 일하던 친구들이랑 나와서 이제 창립한 회사인데요. 어, 사실은 웰스 매니지먼트라고 하면은 한국 분들한테는 좀 많이, 어, 여기 호주 계신 한국 분들한테는 좀 많이 생소하신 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private banker라든지 아니면 피더블유엠이라 그래서 private wealth management라든지 어, 이런 팀들이 있는데 어, 호주하고 한국은 조금 틀리게 호주는 이 금융 자문을 받으려면 이 라이센스가 있는, 그러니까 Financial 에이에프에스엘이라 그래서 Australian Financial Services License가 구비되어 있는 자문사한테 이제 투자 자문을 받으셔야 돼요.
음, 네, 네. 음, 어, 아,
그래서 증권을 수- 사고 파시더라도 개인적으로 열 수 있는 어카운트 당연히 있지만 어, 시간이 부족하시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좀 챌린지 하신 분들이 이제 저희한테 그런 부분을 이제 위탁을 하셔서 저희가 투자 운용도 이제 해드리고 superannuation 같은 경우도 전략 같은 걸 짜드려서 어, 세금적으로 어떻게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뭐 contribution을 추가, 추가로 추가적으로 이제 해야 뭐 더 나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저희가 봐드리고, 호주는 또 이제 risk protection이라 그래서 뭐 사람들이 뭐 한국에서 알고 계시는 뭐 이제 보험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 한국 같은 경우는 그것도 권유거든요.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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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판매인데 호주 같은 경우는 그게 되게 컴플렉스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어드바이저가 담당을 해야 어, 직접 맞는 그런 어, 상품을 이제 추천을 받으실 수 있고, 어, financial planning 전반적인 재무 자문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저희가 어, 총합해서 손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 쉽게 보시면 손님들을 위한 private fund manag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네. 음, 그러면 아까 말씀, 말씀하셨던 대로 주식, 그러니까 손님을 대신해서 주식을 사고 팔아 주시고, superannuation 우리 다 갖고 있죠.
그렇죠? 네. 그렇죠.
Superannuation을 직접 관리를, 예를 들어서 제가 Australian super다.
직접 관리를 해드려요.
근데 그거를 직접 관리를 해주시는 건가요?
네, 저희가 슈퍼 매니저가 되어서 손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주식을 사고 팔 수도 있고 펀드를 살 수도 있고, 다만 주식을 사고 팔기 위해서 슈퍼 밸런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저희가 미니멈으로 받을 수 있는 손님은 약 이십만 불 정도부터 미니멈으로 일단은 책정이 되어 있고, 어, 그, 이- 그 그렇게 되는 이유가 전체적인 비용이나 이런 것들 감안했었을 때 그 마크가 가장 손님한테 적합한 레벨이더라고요.
네. 어, 어, 아, 어느 정도요? 음, 아, 아,
그 아래에 있으신 분들 충분히 look after 해드릴 수 있지만 코스트 비용 대비 그렇게 어, 한국으로 치면 가성비라고 하죠. 가성비가 좋지 않고 어, 슈퍼 펀드들도 이제 이 fee를 charge를 해요.
아,
다만 눈에 보이지는 않는 부분이 많아요.
예, 음,
펀드 매니저 fee라든지 insurance fee도 나가고 있고 그런 좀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take over 하게 되면 거의 어떻게 보면은 또이또이 비슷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 어드바이저가 있어서 직접 manage를 하는 게 더 좋다라고 보시는 손님이 많죠.
음,
그냥 슈퍼 펀드의 멤버 넘버 팔팔팔 칠칠칠삼으로 어, treat를 받는 것보다.
아, 그러면은 주식, 연금, 슈퍼, 슈퍼 펀드, 네, 슈퍼 펀드, 그 다음에 아까 보험.
네. 펀드, 네, 슈퍼 펀드랑 그 외에 이제 보험도 있고요.
보험이라는 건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 대 보험 말하는 거죠. 뭐 다쳤을 때, 머리 다쳤을 때, 죽었을 때, 뭐, 이, 자, 뭐 잡 잃어, 잃어버렸을 때, 그거고, 마지막 하나가 뭐였죠?
맞습니다. 네. Income protection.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그냥 전반적인 거라고.
저희가 전반적으로 이제 펀드 투자 자문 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좀 장기적으로 오래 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식을 사고팔고 하는 건 난 귀찮아.
아, 음,
나는 호주에서 가장 좋은 펀드 매니저가 운용하는 펀드에 그냥 가만히 오랫동안 long-term으로 장기 성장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면 그럼 저희가 그런 부분도 함께 assessment를 해드려서 주식 대신에 어, 좀 좋은 펀드라든지 아니면 테마가 있는 이티에프라든지 뭐 테크 관련도 될 수 있고요.
음, 음, 아, 음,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 될 수 있고요. 요즘에는 좀 성장할 수 있는 테마로 가지고 있는 그런 펀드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건 손님의 취향에 맞춰서 어, 저희가 그런 recommendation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저도 사실 주식이라는 거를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요번에 엄청나게 코로나 때문에 확 떨어졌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때 제가 처음 주식을 해봤어요.
어, 정말 좋을 때 주식을 시작하셨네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다행히 뭐, 뭐 플러스 몇천 불이 돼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사실 그 대표님을, 신 대표님을 사, 오 년 전에 제가 만났을 때 이렇게 자문을 구했을 때 그때는 엄청나게 큰 그 전 세계적인 회사에 있을 때
어, 이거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맥쿼리 투자은행에서.
메, 맥쿼리 투자은행에 있었을 때는 저한테 어, 쓰리 밀리언이 minimum requirement라 그래가지고 어이, 쓰리 밀리언을 내가 캐시로 들고 있지 않으면은 뵐 수가 없는 분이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는 이제 직접 이렇게 솔로몬스를 창업을 하시고, 창업이 맞나요?
네. 네네, 맞습니다.
아, 이, 창립, 창립을 하시고, 그러면 이제 좀 requirement가 내려간 건가요?
창립, 예, 창업이죠. 예, 네네. 어, 저희가 사실은 되게 안타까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private bank다 보니까 그 안에서 제가 담당해줄 손님이 한정이 되어 있었어요.
네. 네.
어, 그게 사실은 뭐 브리즈번 입장에서 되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senior financial planner들이 저희 회사 안에만 한 다섯, 여섯 명이 이미 포진을 하고 있고, 저희 그분들이 이제 relationship manager가 돼드릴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전체 펌의 투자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전략 담당. 그러니까 relationship manager들의 포인트는 다를 수 있어도 전체적인 투자 decision making process는 저희가 저희 투자위원회 안에서 제가 주도가 돼서 어 그렇게 어 저희가 그런 전망이라든지 아니면 투자 execution도 직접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하이엔드 서비스를 저희는 솔직히 좀 일반적인 그런 손님들도 액세스를 받을 수 있겠다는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더 갖고 있어서 어 아마 그 계기 때문에 저희가 어 좀 회사를 창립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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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requirement가 얼마큼 내려왔습니까?
어, <laughs> 어, 네, 역시.
<laughs> 아, 왜냐면은 또 이거를 보시는 분이, 어, 나 천불 있는데?
네네. 아, 그쵸, 그쵸.
연락 한번 해볼까? 너무, 그러면 좀 당황스러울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시원하게 얼마 정도 이상인데 이거를 정말 투자할 마음이 있다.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연락을 드릴 수 있게.
네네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은 한 이십만 불에서 이십오만 불 정도가 어, 자문사한테 자문을 받으시기 좀 적합한 그런 price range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아, 네, 예.
그 에셋 레인지가. 어, 그, 그게 뭐 슈퍼랑 개, 개별적인 투자를 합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슈퍼 펀드를 뭐 와이프나 husband 거를 같이 저희 관리하는 걸 수도 있고, 그게 이제 어, 말씀드린 비용 대비 부분이 저희 비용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사용하는 투자 플랫폼이 있어요.
아, 아, 예. 음,
financial 전문가만 쓸 수 있는 플랫폼인데 손님이랑 같이 들어왔을 때 저희가 자문사가 돼서 이제 execution을 대신 해드리는 그런 플랫폼이죠.
음,
근데 그 플랫폼 안에서 해외 주식, 해외 펀드, 호주 주식, 호주 펀드, 상장 주식들 이런 것들 다 관리, 종합 복합적으로 관리해주는 투자 어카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저희가 할 때 거기도 코스트가 admin cost가 보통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가 차지가 되는데 minimum fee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했을 때 그 부분에 이제 이십만 불, 이십오만 불 정도가 가장 좀 가성비가 좋은 스타팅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저는 이제 커먼웰스 뱅크 그 CommSec 있잖아요. 예, 뭐 그걸로 이제 혼자 주식을 하고 있는데 내가 주식을 이렇게 혼자 하는 거하고 어떤 전문가한테 맡기는 거하고 일단은 첫 번째로 그 아까 말씀드린 말씀해주신 뭐 admin fee라든가 뭐 transaction fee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 많이 차이가 나나요?
네네네. 어, 직접 하는 거랑 어드바이스를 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예. 예를 들어서 똑같은 상품을 똑같이 사고팔고를 계속 했을 때 혼자 하는 거하고 이쪽이랑 하는 거하고.
그쵸. 그렇죠. 혼자 하시면은 일단은 몇 가지의 요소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심리작용이에요.
네.
어, 주식이 오를 때 사고 싶고 내릴 때 팔고 싶은 마음이 일반 소매 투자자분들의 가장 큰 심리적인 포커스인데 그런 mistake를 저희가 어떻게 보면 새로 제이의 보호막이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어,
왜냐하면 손님이 직접 트레이드를 하실 수 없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와서 아이디어를 주시더라도 저희 전문적인 생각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문을 드리는 역할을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을 하고 어, 두 번째로는 뭐 이런 손님들이 솔직히 이것만 전문 투자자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면 집에서 뭐 뉴스도 보시고 업데이트 받으시고 하시면서 거래 뭐 내부 정보가 아니라요.
아, 그렇죠. 어, 내부 정보.
뭐 이제 이제 뭐 예를 들자면 되게 바쁘신 분이잖아요.
<laughs>
우리 사장 대표님도 마찬가지로.
예.
근데 주식을 보고 있을 때는 정보와의 싸움이거든요. 근데 그 정보를 수시로 입수할 수 있는 게 사실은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풀타임 잡에 있는 분들은 힘드시죠.
어,
저희는 전문적으로 시장만 살펴보고 오늘도 지금 사실은 도널드 트럼프와 바이든 대선 발표가 있는 날이거든요.
어. 제가 그래서 그 미국에 그 돈을 이렇게 그냥 빼놨어요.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를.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최근에 손님들한테 투자 노트를 일단은 이제 election 전에 보내드렸었는데, 어, 저희가 가장 크게 줄 수 있는 value는 새로운 기회들을 찾아드리는 역할이에요. 손님 대신에 일을 해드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새로운 뭐 다음 테마가 어디가 있을까? 그리고 뭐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어떤 주식들이 좋을까? 그리고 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씨비에이 아까 말씀하셨는데 커먼웰스 은행 주식을 예를 들자면 커먼웰스 은행 주식이 오늘은 주당 뭐, 뭐 육십 불이었는데 뭐 갑자기 팔십 불로 올랐어요. 어떤 이 특정 이유 때문에.
음, 이유 때문에.
근데 그 당시 이 팔십 불이 가장 어, 적합한 가격인가 아닌가를 일반 소비자 투자자들은 판단하기가 어려운데 저희가 봤을 때는 다타 정보, 저, 정보를 전, 어, 분석을 하고 이제 뭐 밸런스 시트도 보고 profit loss도 보고 이후에 있는 매니지먼트 미팅도 가졌을 때 저희 파악으로는 어 지금 약간 overvalue 된 것 같아 라고 했었을 경우가 있다라고 하면 저희는 그런 수익, 수익 실현을 합니다.
어, 음, 어, 음,
수익 실현하고 다른 저평가 있는 은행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뭐 그 외에 있는 섹터로 가든지 저희가 recommendation을 드리는데 그게 뭐 저희가 그냥 그렇게 말을 해드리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리서치와 그리고 저희 뭐 리서치 애널리스트 associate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손님은 그런 자문을 받으시는 그 fee가 다른 거죠.
음, 음, 음,
직접 거래하시면은 직접 그 정보를 다 찾으셔야 되고 직접 재무제표 분석하셔야 되고 느낌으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 아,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거의, 거의 저도 그렇죠, 뭐.
네, 그런 거를 이제 좀 막아줄 수 있는 아마 좀 중요한 역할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어. 아, 그러면은 비- 얘기로 들으면 정말 대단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건데, 이게 또 요새는 정보가 막 홍수처럼 나오는 시대잖아요. 유튜브만 봐도 뭐 저뿐만이 아니라 뭐 한국에 있는 뭐, 뭐 존리 대표님도 계시고 뭐, 뭐 정말 주식을 싫어하시는 어, 로버트 키요사키도 있고 <laughs> 이게 너무 많아요.
어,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이게 사실 일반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월스트리트 같은 거잖아요.
네.
하시는 게.
네, 네, 맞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이거는 좀 어떻게 싫어하시는 제가 질문일 수도 있는데, 월스트리트는 롤스로이스를 타고 가는 사람이 지하철을 타고 퇴근하는 사람에게 돈을 맡기는 유일한 곳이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사실은.
어, 예, 괜찮습니다. <laughs> 네네네.
뭐 그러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누가 얘기를 했던 건지 정확하게 기-, 기억 안 나는데 그 몽키 어쩌고저쩌고 실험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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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아세요?
어, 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요. 설명해 주세요. 네.
예, 그래서 뭐냐면은 이게 제가 그 나중에 제가 댓글로 달아드릴게요. 누가 이거 이 얘기를 했는지를.
<laughs> 네네네네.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 한쪽은 몽키가 다트를 던져요.
아, 네네.
그래서 완전 랜덤이죠.
네네. 네네.
사구팔구가.
맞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뭐 몇 명의 이제 전문가들이 사고팔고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결과는 똑같다.
아, 네네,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 몽키가 더 나을 수도 있다.
네네, 네네, 알고 있습니다.
이, 약간 이런 얘기들도 사실 있는데 우리가 이걸 무분별하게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왜 다 똑같잖아요.
네네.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뭐 건강에 관해서도 그래요. 뭐 비타민 먹어라, 비타민 먹지 마라, 뭐 해야 해라, 하지 마라, 이거 걸리면 죽는다, 안 죽는다, 이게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너무 헷갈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해주세요.
맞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지난 이천팔 년 이후부터 저희가 예, 리만 브라더 사태, 지에프씨 사태부터 저희가 봤을 때, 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 십구 년까지 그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인덱스를 운영하는 데가 있잖아요.
네, 리만 브라더스 때부터. 네.
인덱스가 이제 미국 인덱스인데 거기서 발표하는 매년 발표하는 자료가 있어요.
네.
스피바 리포트라 그래서 에스피아이브이에이 리포트라고 치면은 구글에 나옵니다.
네. 음.
그게 뭐냐면 액티브 매니저들하고 패시브 펀드하고 비교했었을 때 아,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하고 저하고.
아니, 액티브 매니저는 이제 제가 액티브하게 사고 팔고 하는, 그러니까 주-, 그게 주주, 일반적인 주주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이게 여기 같이 똑같이 사고 팔고 했었을 때랑 아니면은 인덱스 이티에프라 그래서 주식 지수만, 예, 지수만 가져가는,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 상승 값어치만 가져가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아, 뭐. 아, 오케이. 예. 예. 큐큐큐 이런 거 가지고. 아, 예, 예.
지수 펀드. 지수 펀드 들고 있었을 때와 active fund management를 했었을 때, 사고 팔고 했었을 때 과연 이 수익률 차이가 얼마나 날까를 살펴보는, 매년 살펴보는 인덱스 추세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지난 뭐 올해 그렇고 작년만 빼고 그 이후 이천팔 년 이후부터는 패시브 펀드, 그러니까 이티에프 방가드나 유명하죠.
음, 음,
뭐, 뭐 블랙록이나 운영하는 그런 지수 펀드들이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초과 수익률을 냈어요.
음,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 평균이랑 비교했었을 때. 그러니까 초과 수익이 지수 초과 수익이 아니라 펀드 매니저 이상으로 deliver를 했다는 얘기예요.
음,
알-, 저희가 초과 수익률 호주에서는 이제 알파라고 부르는데 알파를 좀 더 창출한 그런 펀드죠.
음,
그렇게 보면 왜 그랬을까 저희가 이유를 분석해 보면 어, 지수 펀드 주식 자체가 어, 저금리 기조와 그리고 여러 가지 좀 정부 서-, 서포트 같은 걸로 인해서 그리고 또 그로 인한 경제 발전을 인해서 하-, 오르기만 했어요.
음, 음,
오르기만 할 때는 이런 부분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액티브 매니저들이 이렇게 막 애널리스트 삼십 명 고용해가지고 분석하고 뭐 했었을 때, 어, 뭐 비용도 재고 나면 결국은 주식 인덱스보다 못한 경우가 많았다가 일단은 어, factual한 데이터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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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시장이 높아졌을 때 그리고 correction이 나왔을 때 시장의 섹터별로의 divergence라 그래서 이, 이, 이 거리감이 생겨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아주 정확한 지금 시태, 사태가 나타났는데 그게 테크놀로지 섹터는 어마어마한 성장을 벌인 반면 그 외에 은행주나 관광주, 뭐 travel airline주, 그 외에 있는 배-, 다른 좀 지금 저평가된 주식들은 거의 못 올랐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그 FANG stock 빼고 에스앤피 사백구십오 회사만 보면 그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음, 음,
그 뜻은 뭐냐면 인덱스만 갖고 있었다라고 하면 어, 이 전체를 다 들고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꼴찌도 갖고 있는 거고 우승주도 갖고 있는 거고 예를 들자면 그러면은 리턴 인덱스가 좀 작을 수 있겠죠.
우승주도 갖고 있는 거고. 어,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 이 사- 사태에서 지금 스톡 피킹이라 그래서 어떤 주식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가 코로나 사태 이후로 더 분명해졌어요.
어.
그 뜻은 뭐냐면 과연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또 코로나가 잠재가 안 된다라고 하면 이 회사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없을까를 항상 살펴봐야 되는데 인덱스를 보면은 모든 걸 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별 좋지가 않죠.
아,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에서는 펀드 매니저의 역량이나 스톡 피킹, 그러니까 어떤 주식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가 훨씬 더 중요해진 사태이기 때문에 주식이 높을 때는 어, 이것도 factual data가 스피바 리포트로 남아 있으나 어, 주식이 높을 때는 오히려 active fund manager가 더 outperformance를 하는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음, 음,
어, 그게 저희 항상 view였고 앞으로도 더 십 년 동안 오른다라고 하면 패시브 펀드가 좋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증시 전체를 봤었을 때 그 증시의 valuation 자체가 피이라 그래서 피이 valuation을 그래서 증시의 그 값어치를 대충 나타내는 price earning ratio가 있는데 그것만 historical만 하다 보더라도 거의 top 부분에 최고 위에 올라 있습니다.
음, 음,
그 뜻은 뭐냐면 마켓 사이클 중에서도 어느 정도 상위에 갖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인덱스를 사서 오래 갖고 있기는 어 조금 어 약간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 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좀 미래에 잠재 있는 섹터에다가 오히려 좀 투자를 좀 더 헤비하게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아니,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코로나가 딱 터졌을 때, 뭐 저는 부동산 쪽이 나름대로 전문인데, 이게 V자 반등은 없다. 그때 기억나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주식 막 폭락하고 막, 막 서킷 브레이크 걸리고, 뭐 호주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부동산도 막, 부동산은 좀 리액션이 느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한 삼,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리액션이 느린데, 뭐 부동산, 아니, 저기 주식 같은 경우는 정말 일 초 단위로 떨어져, 떨어지잖아요.
음, 맞아요.
자, 이거 보면 떨어지고, 보면 떨어지고.
어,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코노미스트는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는 <laughs> 믿을 사람들은 아니에요.
<laughs>
기본적인 이코노미스트는 한 스무 개 던져가지고 하나 맞으면은 대박 치는 거거든요, 그분들은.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주식 할 때도 그렇고 부동산 할 때도 그렇고 너무 이게 미디어에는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코노미스트도 종류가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하시는 분이 있고 못하시는 분도 있고 네, 그런 거는 이제 인더스트리 사람들은 다 알죠.
예.
왜냐하면 메디컬 프로페셔널 안에 계신 분들도 어떤 의사가 더 잘한다, 어떤 의사가 못한다를 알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는 어떤 부분들을 봐야 되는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그 데이터가 어, 다 틀리다고는 못하지만 그 정보를 어떻게 읽어서 이제 interpretation 하는지가 중요하고 어, 저희도 이제 중국 리포트를 최근에 많이 보는 이유가 중국이 다른 나라, 다른 developed country보다 삼 개월 정도 빨라요.
예. 다르게 interpret. 아, 예. 네.
코로나 이후에 리커버리 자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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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네요. 어.
그러면 그 또 거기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은 어떻게 보면은 호주에, 미국에, 뭐 한국에 삼 개월 이후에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련 리서치를 보고 저희는 호주에서 포지셔닝 할 때도 그런 것도 팩터를 합니다만 어 이제 시대와 때에 달라서 봐야 될 정보들 어, 안 받을 정보들을 구분하기가 되게 힘드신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되게 힘- 되게 힘들어요.
최근에 유튜브에 뭐 정말 이런저런 분들 많이 많이 올라오시고 하다 보니까
정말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망한다 아니면은 안 망한다기 때문에 붐이다. 이거 두 개밖에 없- 없는데 저는 부동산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주식은 어떨 것 같아요, 앞으로?
저희가 어, 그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 한 가지 좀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손님이라고 이제 저희가 미팅을 했었을 때 어, 이 손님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는 게 저희 Financial Advisor, Federal Government가 이제 Financial Advisor exam이 있는데 거기에 반 이상을 차지했어요.
네. 음, 의사랑 똑같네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의사랑 똑같다기보다 어떤 손님들은 예를 들면 self-confirmation bias라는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뜻이 뭐냐면 내가 어떤 아이디어에 확신을 가졌으면 그 아이디어를 support 해줄 수 있는 근거만 있는 자료만 찾아본다 이거예요.
응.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 아,
그 외에 나, 내, 내가 갖고 있는 의견하고 다른 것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두, 두 개의 argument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자면 그게 하나, 수십 가지 중에 하나 중에 하나고요.
아, 아,
또 어떤 손님은 제가 최근에 만나본 손님이 있는데 에이엠피랑 텔스트라 주식만 거의 이십 년 동안 갖고 계셨어요.
아, 어,
근데 가장 에이에스엑스 안에서 underperformance를 한 두 개의 주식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diversify를 하셔야 된다, 하셔야 된다라고 하셨으나 이게 personally attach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이게 underwater니까 수익 손해가 많이 났는데 이걸 지금 팔 수는 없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계시다가 삼 년 동안 계속해서 저도 어드바이스 계속 드리고 자문 드려도 이게 심리 상태가 오픈되지 않으면 그런 다른 아이디어를 accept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을 수 있는 분들도 본인이 아시게 모르게 많거든요.
물타기를 계속하고. 아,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되는 미팅 중에 가장 파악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손님이 어떤 bias를 갖고 계신지 있으시다고 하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솔직히 얘기하면서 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제가 어, 질문을 딴 걸 주셨는데 동문서답을 좀 한 것 같네요.
음, 음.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네.
아, 그럼 방금 말씀하신 거에 의거해서 제가 질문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뭐 이십만 불, 삼십만 불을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불려주십시오.
네네네.
라고 해가지고 저는 되게 straightforward 하거든요.
네네네. 그러신 것 같아요.
이십, 예, 이십만 불에서 이십오만 불 이거 하프 밀리언 되는 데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laughs> 네네네. 네네네.
전적으로 저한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오십만 불 되면 연락 주세요.
네네. 네네.
딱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어, 아니요.
어려운 스타일인가요, 이게?
오히려 그렇게 goal이 investment objective가 확실한 분을 좋아합니다. 다만 unrealistic한 return expectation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희는 상대해드리기 힘든 게 어, 아니요.
음. 아, unrealistic 했나요?
그게 아니라 그 타이밍에 따라 틀리겠죠.
<laughs> 네.
그러니까 나는 이십오만 불 갖고 있으나 아유, 충분히 가능, 그건 충분히 가능하죠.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 왜냐면 부동산으로 봤을 때도 그 정도 걸리니까 십오 년 딱.
근데 아, 그렇죠. 호주 증시 같은 경우는 지난 삼십 년 동안 데이터를 보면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는 꼬박꼬박 성장을 했어요.
아, 부동산보다 낫네요.
예를 들자면. 예, historical하게 봤을 땐 그래요.
그렇죠.
근데 아무래도 좀 위험 자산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근데 이제 뭐 부동산도 레버리지가 있으면 그만큼 위험도가 높아지는 건 맞겠죠.
부동산보다 낫네요. 네. 네.
근데 어쨌든 주식을 봐- 보더라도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 함께 저희와 사- 자산 성장을 하실 손님을 저희는, 저희도 사실은 어드바이저 한 명당 관리하실 손님이 한정돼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오십 명에서 육십 명이 최고예요. 예를 들자면. 다른 플래너 같은 경우도 뭐 육십 명에서 백 명이 최고라든지 예를 들자면.
음, 너무 많으면 정신을 못 차리니까.
왜냐하면 서비스를 못 드려요, 저희가 손님들한테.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어, 손님도 당연히 저희를 좋아하셔야겠지만 저희도 손님하고의 그 궁합이 맞는지를 초반 미팅에 서로 확인하는 게 이니셜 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get to know session이라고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는데 어, 거기서 손님이 예를 들어 어떤 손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일 년에 한 삼, 사십 퍼센트만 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희는 근데 그 실제로 그렇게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 많은 게 테, 테슬라 같은 주식 보시고 뭐, 뭐 구글 같은 주식 보시고 줌 같은 주식 보시다가 이제 저희도 아프터페이라는 주식으로 많은 손님들한테 좀 좋은 이득이 많이 나긴 했는데 그쵸.
엄청 큰 거 아닌가요? <laughs> 엄청 큰 건데? 네. 음, 저도요.
그게 어, 예를 들자면 테크 주식 포커스가 저희가 영한 펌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쪽으로 전문성을 살려서 했던 회사라서 어떻게 보면 근데 어, 그 이후도 솔직히 뭐 올해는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내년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날 수도 있고 이후에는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날 수도 있고 이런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네. 음, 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average return이 그 정도 된다는 것을 서로 확인이 되면 저희는 all 오케이입니다.
음. 아, 그러면은 뭐, 십오 년에 두 배는 가능하다는 소리네요?
아유, 그렇죠. 저희 <laughs> 당연히, 당연히, 예, 그 정도 리턴은 충분히, 충분히 나야죠.
그 정도는 충분히 나야 되고, 이게 어차피 계속 배당금까지 다 넣으면, 복, 복리잖아요, 복리.
네, 아유. 그렇죠. 그러니까 복리도 무시 못해요. 예, 예, 맞아요.
뭐, 부동산도 복리, 주식도 복리.
예, superannuation도 솔직히 복리 효과를 정말 잘 보는 어카운트 중에 하나거든요.
예, 결국 그건데. 복리죠. 아,
예, 그래서 금방금방 쌓이게 됩니다. 슈퍼 같은 경우도.
아, 그러면 제가 마지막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이게 저 아프터페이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아프터페이로 좀 돈을 벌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 다음에 바로 산 게 이지페이예요.
어, 네네.
왜 비슷, 비슷, 비슷하잖아요.
비엔피알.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할 때 내가 진짜 쓰는 것만 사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로. 제가 Xero accounting 그걸 쓰니까. 에이엔제이 저 거래하니까 커먼에서 거래하고 아프터페이, 그 다음에 아프터페이를 하러 가면 항상 옆에 로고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
음,
이지페이잖아요. 맞, 맞죠?
네네. 네네네.
그리고 그 외에 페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건 아, 죄송합니다.
지페이도 있고, 뭐, 뭐, 지페이, 지페이죠.
이지페이가 아니라 지페이, 지페이다.
네, 지페이. 네네.
지피에이.
네네.
그래서 그거를 지페이, 그러니까 아프터페이는 지금 한 구십 불, 백 불대인데 지페이는 오 불, 육 불대란 말이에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호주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미국처럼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사, 횡, 그러니까 그 상장 회사들이 어떤 것들은 막 정말 리얼이스테이트닷컴 같은 경우에는 백 불 정도 되고 어떤 거는 막 오 불 대고 중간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좀 제가 잘 모르니까 이게 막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음,
아래 깔린 애들, 위에 깔린 애들.
네. 이게,
제일 좋은 건 아래 깔린 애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이게 되게, 어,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는 misconception 중에 하나예요. 이게 주가가 일 불이면 싸다, 백 불이면 비싸다가 절대 아니에요.
알려주십시오. 예. 아니에요?
왜냐하면, 네, 절대 아닙니다. 어, 일 불짜리 주식이 오히려 값어치가 백 불짜리 주식보다 높은 경우도 많아요. 회사 가치가.
어떻게 그럴 수 있냐를 살펴보면 주식 자체가 거래가 되는 게 주식 발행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있죠.
어, 있죠.
예를 들자면 제가 어 뭐 솔로몬스 회사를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예, 아니 그게 아니야.
네. 네. <laughs> 아, 상장을 한다면, 예, 예, 예,
예를 예, 예, 예를 들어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어 저는 주당 일 불에 만 주만 발행할래요.
예,
그러면 저희 회사의 값어치는 만 불 값어치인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근데 제가 전 주당 백 불에 백 주만 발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저는 주당 만 불, 백, 백 불에 만, 백 개의 주식을 발행했기 때문에 또 기업 가치는 똑같은 거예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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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회사가 처음에 상장을 할 때 발행수에 따라서, 그리고 발행수가 뭐 백 주다, 천 주다, 백만 주다, 뭐, 뭐 천만 주다 그렇게 된 발행수와 주가를 곱하게 되면 시총액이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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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그렇죠.
시가총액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씨에스엘 뭐 백 불, 이백 뭐 넘는다고 비싼 게 아니라 발행 주식수와 주가를 봐서 그 두 개를 곱했을 때 나오는 market capitalization이라는 기업 총 그 시총액을 보셔야 이 회사가 작은 회사인가 아닌가가 있어요.
아,
그래서 백 밀리언짜리 시총액 회사도 어떤 주식은 주당 오 불씩 한 주식, 주식도 있고 발행 주식이 적기 때문에 어떤 주식은 어 뭐 주당 십 센트 한 주식도 있어요.
아, 음, 오,
발행 주식수가 그만큼 더 많기 때문에.
아,
테슬라를 좋은 예제로 삼자면 주당 테슬라가 뭐 거의 천 불 이상 육박하다가 갑자기 지금 삼백 불로 주가가 내렸어요.
음, 네.
그 내린 게 내린 게 아니라 주식 분할이라 그래서 천만 주가 발행되었다라고 하면 그거를 삼천만 주로 늘린 거예요.
아, 아, 더 쪼개기가, 나누기가 됐다는 거네요.
왜냐하면은 쪼개기가 예, 주식을 더 발행해서 주- 주식 그 발행 가치, 그러니까 그 주가의 그 쇼를 같이 낮춰서 사람들이 봤었을 때 어, 별 비싸지 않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좀 더 투자자를 유치하기 위한 전략일 수도 있죠.
예, 예. 애플이 삼백 불인 이유가 그건가요?
주식 불할해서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저는 아, 아마존이 지금 삼천 불 하잖아요.
그럼 아마존도 주식 불할하면 되겠죠. 또 예를 들자면 나중에.
아, 근데 이제, 아, 그래서 어, 애플이 좀 꿀리는구나, 생각보다.
예, 지페이도 네, 지페이 당연히 시총액을 보면 아프터페이만큼 올라가진 않지만 근데 지페이도 뭐 오 불인 게 그렇게 싼 게 아니라 항상 보셔야 될 게 마켓 캡이 competitor랑 competitor랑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 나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음,
지페이는 뭐 몇 billion일 수도 있고 아프터페이는 이십 billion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네다섯 배 차이가 나는 건데 주가만 오 불 대 백 불로 보면 이십 배 차이 나는 건데 그렇진 않아요.
음, 그렇죠.
실제 보면.
아, 알겠습니다. 이게 뭐 사실 이렇게 인터뷰 한 번으로 모든 걸 알 수는 없지만, 이게 이렇게 대표님께서 이렇게 하고 계시고, 또 좀 이걸 관심이 있으시고, 내가 혼자서 주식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왜냐면은 저도 주식을 하는 이유가 부동산에 올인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사업에 올인을 할 수도 없고, 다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diversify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맞죠. 정말 중요하죠. 네.
그랬을 때 우리 신용하 대표님을 찾아주시면,
아, 네. <laughs> 연락 주십시오. 네네.
네, 잘해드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아래다가 이제 대표님 회사 제 웹사이트를 주소 넣어드릴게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네. 웹사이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어, 제 유튜브 채널도 좀 같이 링크 내리면 좋죠.
아, 그럼 이거를 서로 같이 올릴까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내 얘기를 하나도 안 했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아, 여기다 올리시고 다음번에 한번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또 좋은 얘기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한인분들 또 많은 호주에 계신 분들에게 돈을 벌어다 주시는 훌륭한 자산운용 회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